안녕하세요. LA 금손입니다. 어, 오늘은 팔월 이십칠일 이천이십이 년 일요일입니다. 저희 집 이 조그마한, 어, 아파트 베란다 뒤쪽에 조그만 텃밭이 있어요. 이게 지난, 어, 일월 달부터 고추를, 어, 모종을 해가지고 하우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심었는데, 이 보시다시피 고추가 지금은, 어, 끝날 때가 돼갔죠. 지금 팔월 달이니까. 이게 지난 삼월, 삼월 달부터 고추 모종을 여기다가 심었어요. 근데 심고, 어, 적어도 한 뼘 정도 크면 여기다 심었는데, 옮겨 심었는데, 이게 한 삼 일 있으니까 이게 뿌리째 없어진 거예요. 전부 다 고추 모종이. 그런데다가 여기 보면 요거 저기 미나리 이것도 싹 뜯어먹은 거예요. 아, 이게 되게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전 다람쥐가 그런 줄 알았어. 그래서 아, 이게 또 왜 이러나 하고 또 한 그 모종을 또 다시 그 많이 했었거든요. 그거를 이제 또 스무 개 여기다가 또 심-, 심었죠. 그때 또 한 삼 일 후에 이게 싹 뜯어 먹어버리는 거예요. 아주 뿌리까지. 아, 이거 사람이 와서 꼭 해코지한 것 같이. 그거를 한 삼월부터 유월까지는 거의 그냥 고추 모종 갖고 씨름을 했죠. 그래서 어느 날 칠월 달 들어와 갖고 그 쥐약을, 사람들이 쥐가 그랬다 그래갖고 쥐약을 요, 요 쥐약이 한 봉지에 열 개가 들었어요. 요런 게. 그래서 요거를 스무, 두 봉지를 뜯어갖고 스무 개잖아. 스무 개를 거기다 땅콩잼을 발라갖고 저기다 쫙 놨죠. 그래서 하룻밤을 자고 나니까 아, 이 쥐약이 딱 두 개 남겨놓고 다 먹었어. 그래서 아, 이제 이놈이 죽어서 이제 안 오겠지. 한, 한 달 있으니까 칠월 말쯤 됐는데, 아, 이게 또 나타나서 또 이 저 고추 모종을 여기 보시면 이거 보세요. 이렇게 큰 거를 이렇게 뚝 잘라 먹은 거야. 그동안에 또 여기도 몇 개 작은 거 놓고 여러 개 놨지. 이게 제가 자꾸 옮겨 심었던 거예요. 워낙 고추 모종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할 수 없이 또 이 쥐약을 또 매일 다섯 개씩 이번에는 그리고 이 뭐야 땅콩잼을 발라갖고 놨더니 어 매일 다 없어지는 거예요. 어 그런데 지금 뭐야 매일 이렇게 그 쥐약을 갖다 대려니까 힘들더라고. 그래서 이게 요, 요거는 요게 저 끈끈이거든요. 그 쥐약을 놓으면서 끈끈이도 이렇게 같이 놨는데 여기 보시면 알지만 이게, 이게 새털이에요. 지난 월요일 날 새가 여기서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두 마리가 걸려갖고 삐역삐역거리고 있더라고. 그래서 저녁에 아이 모르겠다고 여기다 같이 놔뒀지. 쥐약하고 땅콩잼 발라서 이거를 요렇게. 그랬더니 <laughs> 이놈이 와갖고 이 참새도 다 뜯어먹고 이게 이 털만 남았어 이렇게. 아, 이게 너무 황당하잖아. 그래갖고 할 수 없이 특단의 조치를 취했죠. 그저께 그저께 홈디포를 갔더니 마침 이 쥐, 쥐, 쥐 더, 동물 잡는 덫이 있더라고. 그 덫, 덫이 있어갖고 사다가 그저께 사다가 이제 여기다 설치를 했어요. 설치를 하고 문이 요쪽으로 놨어요. 우리 집사님 보는데 저, 요쪽 방향에서 뭐가 동물이 이렇게 갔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문을 요걸 요로 놨지. 그랬더니 그저께 저녁에 요놈이 왔었는데 여기를 못 들어가서 저쪽에서 왔더라고. 저쪽 담벼락을 해서. 그래서 어저녁에 요거를 다시 입구를 요쪽으로 놓고 여기 쥐약을 또 땅콩을 발라갖고 여기, 여기 틀에다 쫙 놨죠. 아침에 딱 일어나서 보니까 아이 저게 틀이 탁 내려져 있는 거야. 한번 보세요. 이게 미국 쥐는, 미국은 쥐도 커. 얼마나 큰지 모르겠어. 이게 쥐가 맞잖아요. 어. 야, 이거 한번 보세요. 저 이빨도, 이빨이 얼마나 강한지 아주 빽쩍해. 어? 꼭 고양이 같아. 아주 빽쩍해. 저 봐봐. 요놈이 요걸 잡았어, 결국은.
이거 봐. 어, 무서워. 이빨 좀 보자, 이놈아. 이빨 좀. 이빨 좀 보자. 이빨. 이쪽으로 나. 이빨을 좀 봅시다. 야, 이거 봐. 이빨이 얼마나 억세면, 야, 이거 좀 보세요. 주둥이에 이렇게 빼쪽 해갖고, 어? 어휴. 이러니 저 고추를, 아, 근데 이게 어떻게 저 풀을 먹어? 어? 결국 이 범인을 잡았잖아, 이렇게. 자, 지금 오늘 이, 이놈을 또 이놈 말고 또 있을 것 같아. 저 주둥아리가 저렇게 삐죽하니? 와, 그러니 저기 이런 망을 쳤는데도 그걸 뚫고 들어가서 먹었더라고. 아, 오늘 아주 한 마리 제대로 잡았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처리를 할까를 지금 생각 중인데, 저 들판에 갖다가 풀어놓을까 아니면 애니멀 센터를 갖다 줘야 될지 지금 생각 중입니다. 이놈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를. 저 보세요. 아주 <laughs> 참나. 와, 이게 쥐라고 생각합니까? 이거 저 꼬리가 보세요. 저렇게 길잖아. 이게 쥐지, 이게 뭐야? 쥐도 왕지야, 왕지. 왕지. 야, 그동안 건 몇 달을 나한테 이렇게 고생을 시키더니 이놈이 결국은 틀을 놓아, 틀을 놓아갖고 잡았어요. 이제 이걸 처리를 해야 되는데 우리 집사람은 이걸 보고 무서워, 저 징그럽다고 아예 안 보겠대. 잠깐 보고는. 응? 이게 또 한 놈이 있을 거라고. 이놈 말고 또. 이제 여기 또 틀을 놔야지. 이놈을 처리를 하고. 이거 완전히 강아지도 아니, 이게 주둥아리가 저렇게, oh my god.
자, 미국 쥐가 이렇게 큰 건 나 처음 봤어. 이게 쥐잖아. 저 꽁지 저렇게 긴 거 보면 분명히 쥐지. 쥐도 이건 아마 대왕쥐 같아. 대왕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이제 제가 처리를 어떻게든지 해야 되겠죠. 이거 그래야 또 쥐덫을 하나 놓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 금손 미국쥐. 지가 나갈라 해도 못 나가지 이제. 끝났어 이놈아. 너는 내가 처리를 어떻게든지 해야 되래. 오케이? 아주 발버둥을 치네. 어떻게든지 나가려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저의 텃밭을 이제 안정을 위해서 오늘은 한 마리 잡았으니까 또 한 마리가 있을 거예요. 이제 또 한 마리 잡으면 그때 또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